안녕하십니까, 미룬이입니다. 오늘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. 어, 월요일 기념해서 제가 계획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유튜브 시작하면은 제일 고치고 싶었던 습관 중에 하나가 잠을 미루는 거였거든요. 제가 맨날 몇 시에 자야지 해놓고 어, 핸드폰 보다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핸드폰 하다가 자고, 그러면은 다음날 컨디션 박살나서 계획했던 일정 하나도 못하고 집에 와서 그러기 또, 그러기 상태 되고, 근데 또 그러고 신기한 게 또 잠을 안 자요. 또 핸드폰을 또 합니다. 그러다가 주말에 몰아서 자는 이 지금 악의 악순환에 갇혀 있는데, 요 순환을 한번 끊어보고 똑바로 살아보고자 이런 계획을 짜왔습니다. 뭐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뭐 생산적인 활동을 하거나 운동을 열심히 하거나 이런 것도 물론 하고는 싶은데, 그런 것들을 잘 하려면은 이 숙면을 취하는 게 선행되어야 되지 않을까. 실제로 그리고 너무 지쳤어요. 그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고 요즘에 피곤해가지고 아 진짜 잠자는 거를 좀 똑바로 하고 싶다, 이런 욕구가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계획을 세워왔고요. 음, 일단 목표는 열한 시에 취침을 해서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건데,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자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제가 출퇴근 시간이 왕복으로 세 시간 정도 돼가지고 그 이상은 물리적으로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 목표를 잡고, 어, 이번 주 내내 한번 추적 관찰을 해보고 일요일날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편안한 밤 되십시오. 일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